동체 착륙하니까 이제 저는 국방부 출입할 때 어, 사례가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 에프 삼십오 알파가 버드 스트라이크가 났어요. 그래서 어, 그때 버드 스트라이크가 정말 세게 나서 아예 전, 뭐 전기, 전자기기가 다 먹질 않았대요. 그래서 거의 이제 그냥 이제 그 엔진 꺼진 상태로 날아야 되는데, 그 상태에서 굉장히 베테랑 조종사가 아, 동체 착륙을 하겠다라고 미리 얘기를 했고, 교신이 마침 돼서 어, 그 공군에서 얼른 도포를 했어요. 특수 이제 도, 물질이 있거든요. 폼인데 거품을 쫙 깔아놓고 어, 그 거품이 이제 착륙하면은 어, 마찰, 마찰도 이제 좀 마찰력도 늘어나고, 그래서 동체가 이제 어쨌든 빨리 멈춘다 이거죠. 그리고 아, 마찰이 오히려 없어서 불이 날 확률이 적어진 거죠. 그래서 소방하실 때 폼을 뿌리거든요. 특수 소방 폼을 뿌리는데 어, 결국은 안전하게, 예, 화재 안 나고 잘 동체 착륙을 했고, 그게 이제 세계 최초의 에프 삼십오 알파의 동체 착륙 사례가 됐습니다. 아, 이번에도 그렇게 됐으면 좋았는데 좀 아쉬운 면이 있죠. 공항에서 시간이 얼마나 없었으면 이제 그 부분 동체 착륙을 하는데 이 특수 폼을 미리 살, 그 도포하지 못했느냐, 그 부분에 아, 많은 정말 아쉬움이 남습니다.